저 엄마 <laughs> 이 사람 옷 왜 이래? 저 엄마 있어요. 뭐라고? 아직도 구독을 안 눌렀다고? 제발 좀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이번에 한나가 나왔는데 한나 키트랑 한나 스킨이랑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나왔는데 내가 이거를 999 로벅스에 벅찬 마음에 바로 flex 해버렸어. 망설임 1초도 없이 그냥 바로 사가지고 스쿼드 가서 게임을 돌렸단 말이야. 괜히 뭔가 게임을 하면서 괜히 샀다는 약간 그런 느낌을 들었습니다. 뭔가 학살 키트가 아니야. 전 개인적으로 학살 키트를 그런 걸 좋아하는데 여태까지 나온 키트들은, 최근에 나왔던 키트들은 약간 뭔가 사기 키트였어. 여러분이 생각해도 그러잖아. 뭐 예를 들어서 코발트, 최근에 나온 코발트, 뭐 이블린, 뭐 이런 거만 봐봐. 뭐 거의 사기 키트야. 안 그래요? 여기 초반에 나왔을 때 진짜 사기였거든요? 한나란 친구는 메리트를 못 느꼈어요. 소문 들어보니까 약간 좀 안 좋다는 의견이 좀 많더라고요, 한나가. 그래가지고 아, 이거는 나만 당할 수 없다, 이런 키트 나만 구매할 수 없다. 주위에 있는 분들한테 적극 권장합니다. 이거 꼭 구매하세요. 너무 좋으니까 꼭 구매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예, 나만 당할 수 없으니까. 근데 오랜만에 밸런스가 좀 맞는 키트가 나온 것 같아. 그런데 예전에 제가 한창 지하벙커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오늘 지하벙커 V3 버전 3로 오늘 지하벙커를 한번 해볼 계획입니다. 어떤 키트로 할 거냐면은 이번 주 무료 키트 래쉬로다가 지하벙커로 끌어가지고 한번 잡아보는 메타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그래서 언제 보여주실 건데요?
예? 그리고 화면 좀 바꿔달라는 분이 있을 텐데 그걸 왜 지금 말해줬어요? 저 방금 응? 나무검으로 철갑 잡았어요. 아, 이 플레이를 지금 못 봤다고? 진짜 거의 매드무비 찍었는데 한 명 내려간다? 오, 우리 팀 죽였어! 야, 벌써 지하벙커 내려가는 거면 안 되는데 이거. 야, 벌써부터 지하벙커 내려가면 안 돼. 아, 이 친구들 우리 이거 3tier 찍고 천천히 내려가야 지하벙커가 만들어지는데 벌써부터 이렇게 내려가시면 안 됩니다. 레드 끝내버려야겠다. 안 되겠다. 레드가 너무 컸다. 레드 정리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레드 그냥 내 손으로 끝낼게. 레드. 그치 그치. 그린도 거슬렸는지. 뭐 인챈트 있어? 이건 좀 아닌데? 와, 그린이랑 저랑 레드를 지금 공략하고 있는데 그린이 더 센네. 야, 이 게임 조진 것 같은데 그냥. 그린도 센데? 아니 이게 뭐하는 것인 거야 이거 진짜. 아, 레드만 다 잡고 있자. 지하벙커 만들러 갈게. 아, 망했네. 그런 분 있는데 아니야, 나쁘지 않아. 불 나오면 그냥 끝. 끝. 와, 말대로 그냥. 뭐야, 신생 오늘 복권 사야겠는데? 말하는 대로인데? 얘네도 지금 왼쪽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니까 인챈트가 있는 것 같아. 어떻게 감당할 건데?
어떻게 감당할 건데? 어떻게 감당할 건데? 응? 끝났어, 레드. 우리 팀 왜 이렇게 잘하냐? 야, 세라미로 둘러! 야, 바꿔, 바꿔. 야, 리모델링해, 리모델링. 아, 그냥 귀찮다. 그냥 이렇게 하자. 뭐, 설마 뭐 중앙에 있는 뭐 양털이 터지겠어? 웬만해서는 이 가운데 있는 블록 안 터지거든요. 안 터질걸? 야, 철이 필요한데 좀. 아니. 어! 음바페 축구선수입니다. 음바페. 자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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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 감히 우리 팀을 죽였어? 오, 이러면 못 참아요? 저 참지 못합니다. 어디 가세요? 나 이러면은 엑스칼리버 뽑아야 돼. 죽었어. 텔 피하고 피하고 뒤로 돌아서 평타 평타 평타. 유지 MSO도여도 평타. 그거 끌고 오세요. 평타 평타. 아니, 우리 마지막에 희망이 있던 <laughs> 지하벙커 이거 최소 2명이서 해야 하거든요? 아니, 혼자 하면 힘들어. 아프다. 지나갈게요. 아, 망했어. 원래 내 시나리오는 우리 4명끼리 오순도순 지하벙커에서 이렇게 평화롭게 살았습니다라는 그런 동화책 같은 소설 이야기를 만들고 싶었는데, 이러면은 그거 내 거야, 먹지마. 바로 에메가 flex 하잖아. 응? 에메가 그냥 무지성으로 싸우면 돼요. 더 이상 뭐 두려울 게 없거든. 죽을 일이 없거든. 왜? 그냥 이렇게 싸우면 돼. 4대1 그냥 해. 에메가 맞추는 순간 그냥 4대1이야. 피가 안 까요, 100에서. 이게 에메랄드 갑옷이야. 야, 우리 팀이 스텔라 있어가지고 크리 터져가지고 이렇게 쉬운 거야. 스텔라 고맙다. 나 이제는 진짜 착하게 살겠습니다. 이제 호랑이와 토끼가, 호랑이와 토끼래. 뭔 소리 하는 거야? 호랑이와 곰 맞나요? 그 동굴에 들어가서 양파와, 아, 양파 맞나? 마늘과 양파인가요? 아, 쑥과 마늘인가요? 사람이 되기 위해 여러가지 노력을 했다죠. 그것처럼 저도 사람이 되기 위해 지하 동굴로 내려가겠습니다. 됐어! 여러분, 드디어 지하 벙커 내려왔습니다. 전 여기서 이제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그냥 다녀올게요. 잠시만요.
A few moments later.
뭔 초록 와서 깨, 제발. 뭐? 채팅창 보고 있었어.
인원수 줄여놔야 돼. 오, 아파, 아파. Adiós. Adiós. 좋아. 너가 이겨, 내가 이길까? 여러분, 래쉬는 뭐라고 그랬죠? 이걸 끌면은 풍선이 다 터진다. 죽으셨는데요? 내려가면 불리할 텐데. 형 래쉬야. 거북이 등껍질이어가지고 그런 거 필요 없어. 석궁 안 아파. 야, 심심할 텐데 우리 집 놀러와. 나 지하벙커 만들었어, 너네들 위해서. 응? 두 명이면은 2대1 할만하지 않을까? 형이 머리 벗고 싸울까? 이렇게? Adiós. <laughs> 이러고 싸워야겠다. 오니 이럴 수가. 와, 진짜 아파. 아! 아, 잠시만. 와, 진짜 아파. 와, 진짜 아파. 와, 진짜 아파. 진짜 아파서 하는 말. 근데 왜 떨어짐 얘네? 얘네 왜 떨어짐? <laughs> 아니, 이렇게 되면 끝나는데. 야, 래쉬 밧줄에 풍선 다 터진다니까? 아무튼 오늘 중요한 게 뭐냐면은 지하벙커 컨텐츠입니다.
이게 나야.
야, 신맵은 무조건 지하벙커 됩니다. 여러분, 신맵의 법칙이라고, 신맵은 무조건 그냥 지하벙커 돼요. 뚜루뚜루 둔둔둔둔 둔둔둔둔둔. 지하벙커 무조건 되죠, 신맵은. 왜냐하면은 막아놨어요. <laughs> 신맵 지하벙커 안되게 막아놨어요. 구맵만 되나봐요. 우리 침대 또 터져요. 맨날 터져요. 죽었어요. 로비 칠게요.
이게 나야.
저 엄마. <laughs> 이 사람 옷 왜 이래? 저 엄마 있어요. <laughs> 알겠어. 친구 힘들었구나. 1로벅밖에 안 한대요, 여러분들. 혹시 이 스킨 관심 있으신 분들 있으면은 <laughs> 로벅스 1로벅밖에 안 하니까 꼭 구매해보세요. 야, 지하벙커 만들 이유가 있냐? 그냥 여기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야, 솔직히 여기 바닥 무적에 천장 무적, 양 사이드만 막으면은, 와, 이걸 왜 괜히 내려갈 생각을 하고 있지? 기지에서 만들까 중앙에서 만들까, 여러분들? 여기 기지가 좋아요? 아니면 우리 여기서 중앙에서 진치고 여기를 지하벙커로 만들까? 중앙에 그러면은 여기 나무 블록 갖다 채워가지고 틈 다 채우고 세라믹 갖다가 옆에 방어하면 될 것 같은데? 야, 완벽해. 틈 다 막았어. 됐어, 됐어. 우리 지하벙커로 초대하고 싶은데 좀 손님이 안 오시네요.
아, 우리 지하벙커로 초대! 저는 안 죽였습니다. 저 본인이 떨어진 거예요. 예, 아시죠? 야, 요즘 테슬라가 이렇게 안 아프냐? 와, 얘네도 지하벙커로 만들었는데? 슬슬 나올 때 됐는데? 이 정도면 이제 얘 죽지 않을까? 하면서 이제 나올 때가 됐는데? 아니면 반대로 이제 받은 만큼 되돌려줘. 테슬라 까발아버려. 따끔따끔 해가지고 나오지 않을까? 어때 어때? 테슬라 좀 아프지? 따끔따끔하지? 뭐 나오고 싶어질 거야. 친구 테슬라에 죽겠다. 아, 입구가 여기 있군요. 나오지 마세요. 당신 입구에서 <laughs> 나오지 마세요. 영영. 한번 들어가면은 못 나오는 게 지하벙커입니다. 나오지 마세요. 어떡해, 아파! 어떡해, 아파. 빨리 나와야지! 야, 빨리 나와야지! 아, 이거 끝까지 안 나오네, 지하벙커에서. 지하벙커 망했다. 또 어떻게든 뽑아 먹어야지.